예. 자세 낮추고. 그래서 Good. 라이트, 라이트. 그렇지. 거기서 방금 숙였을 때 바로 명치로 같이 들어갔어야지. 자세 낮추고 엎으로 가야죠. 자세 낮췄으면. 그렇지, 그렇지. 기영님 앞손 살려야지. 장점 살리세요. 그렇지. 흔들고 흔들고 낮추고. 그렇지. 거기서 어퍼까지 올라가야지. 그렇지. 치고 흔들고 good. 어허. 그렇지.
아, 나이스.
오케이.
아, 힘들어.
너무 아래에서 위로만 가지 말고 위 주다가 아래로 가는 거. 그것도 섞어야 해요.
알겠습니다.
장점 살리고. 장점 살리세요. 장점.
네. 아, 근데 잼 내면은 너무 다 되는 게 다니까.
네. 중거리에서 재미를 봐야지. 자꾸 대주면 안 돼요.
훅 바디 들어갔으면 어퍼까지
아, 이게 튀더라고요. 여기 튀니까 쳐버리니까.
할 수 있어요.
네.
더 자세 낮추고 흔들고 카바 위로 받으려고 하지 말고 비끼려고 생각, 비끼려고.
네, 알겠습니다.
아, 3단 붙어야지.
아, 힘들어. 아,
힘 빼고 힘 빼고
힘이 너무 들었어.
편안하게. 지금 둘 다 힘이 바짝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빨리 지치지.
네, 힘이 너무 들어갔어요. 네, 알겠습니다.
가볍게 툭 툭 툭 흔들고 가볍게 슥 리듬 타면서 리듬 타면서 리듬 리듬. 그렇지. 오케이. 앞으로 전진 리듬 타면서. 그렇지. 방금 그런 거 원투 들어올 때 우리 배운 거 있잖아요. 쓱 바디 주고 어퍼 어퍼까지. 거기서 슥 쓱 빡 나가야지. 거기서 쓱 바디까지 억지로 나가야지. 흔들고 흔들고 낮추고 흔들고. 잽 나올 때 라이트 걸든지. 그렇지. 카바 더 확실하게. 어우, 그런 거 맞으면 안 돼요, 기영님. 비켜 비켜. 바디. 아유, 그런 거 피해야지. 어우, 나이스. 지금 안쪽으로 잘 파고들었어. 오, 아빠 가세요, 강성님. 중거리에서 어설프게 주먹 내면 안 돼. 힘 빼고 힘 빼고 툭툭툭툭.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자세 낮추고 어설픈 거리.
오. 계속, 계속. 오케이.
아, 힘이 안 빠져.
기영님 잽 들어올 때 안쪽으로 숙이고 아주 좋아요. 오케이. 힘 탁탁 튕가야지.
아, 네.
허리로 딱딱 튕겨야 되는데 지금 팔로 치니까 주먹이 지금 힘이 많이 들어간 게 너무 보여요. 팔로 툭툭 쳐야지. 왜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
오랜만이다. 와, 힘이.
가볍게 가볍게 여유 있게.
네, 가볍게.
압박 딱 딱 딱 툭툭툭 툭 툭.
네.
오케이. 호흡하면서 시작. 먼저 나가야 돼. 됐을 때 받아야지. 라이트로 받아야지. 그럴 때 라이트. 어설픈 거리 no. 머리 흔들어주면서 흔들어주면서 가봐 올리고 잽 붙어야죠. 그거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지. 거기서 그렇지. 흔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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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고. 그렇지. 흔들면서 가볍게 리듬 타고. 나이스 나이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주먹이 너무 안 나온다. 오. 그렇지. 그런 거 피해서 때려야지. 30초, 30초. 주먹이 나가야 돼요. 밀지 말고. 거기서 피해서 때려야지.
아, 됐다.
왜 이렇게 힘이 들어갔어? 힘이 바짝 들어갔네, 둘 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이래야 되겠어요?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힘이 바짝 들어가가지고 이거 뭐 실력이 퇴보했는데?
힘이 확실히.